야, 요 앞에서 눌러서 뺏으면 제일 넣기 쉬운 골이잖아, 게임 때. 부산이 뒤에서 돌릴 때 우리가 앞에서 뺏었어 봐. 얼마나 골 찬스가 많이 나냐. 요거 한 발 안 뛴다고 우리가 지금. 여기서 창호 압박 가는데 뒤에 있는 애들 쳐져 있지 말고 같이 말하면서 애들을 올려보내. 야, 게임 때 승준이나 형수가 조금 한 발 늦어가지고 우리가 우리가 뺏어서 카운트 나갈 수 있을 때 걔네가 볼 소유한 적이 얼마나 많냐 우리. 그거라고 뒤에서 보고 있어서 그래. 빨리빨리 밀고 나가. 더 밀어! 밀어! 야, 뺏는 거 빼고 다 해야 돼! 야, 우리가 공격할 때 못 넣을 거면 눌러서라도 뺏어서 넣어! 우리가 공격할 때 못 넣을 거면 눌러서 뺏어서 넣어! 골! 좋아! 그냥 한 가지만 내가 영상 다 돌려봤거든. 우리 케이포 우리 거도 그렇고 이번 주에 뛴 애들 거 다 돌려봤는데 우리 팀이 다른 팀에 비해 막 점유율을 많이 갖고 이런 건 아니지만 전체 통틀어서 우리가 제일 좋은 거는 재차압박 속도라든가 애매한 상황들 때 공을 따내는 속도가 제일 빨라. 진짜 전체 다 통틀어 봤을 때. 그럼 현재 우리가 막 빌드업 훈련도 했고 뭐도 했지만 냉정하게 우리의 제일 강점은 그거야 현재. 빌드업은 내가 말했듯이 더 많은 경기를 하다 보면 더 우리가 공을 가지는 상황 많이 나오겠지만 이 바짝 누르고 이걸 우리가 절대 경기들에서 잃으면 안 돼. 알겠지? 네. 오늘부터 또 일요일까지 안전하게 운동하자고. 오케이? 네. 화이팅 있게 하자. 아, 오늘 바짝 짧고 발짝 할 거야. 바짝. 에이, 또 쭉 나와. 한 번 더, 한 번 더. Good. 세 개 그룹으로 나눠서 할 거야. 세 개 그룹으로. 볼 그냥 창호는 나한테 주고 내가 열 거야. 그럼 나는 똑같이 봉훈이한테 줄 거야. 세게 두면 열어. 몸을 열어서 콘 뒤로 가서 패스 민건이한테 넣어주면 되는데 준기는 압박 나왔다가 뺏지 말고 여기까지 봉훈이 따라가주고 패스 주면 준기 일로 오고 그다음에 영호가 가운데로 들어가면 돼. 그리고 똑같이 패스 들어가면 승준이 똑같이 압박 나가고 열어가지고 콘 뒤로 갈 때까지 따라갔다가 또 바꾸면 되고. 알겠지? 야, 패스는 세게고 압박은 바짝이야. 오케이, 가자. 예, 플레이! Go! 패스 세게 세게! Go! 바짝! 패스 세게 세게! Go! 열고! 또 패스 세게! Go! 패스 세게 세게 하자! 세게 세게! Good! 좋아, 열고! Go! 압박 나가는 것도 바짝이야! 압박 나가는 것도 바짝! 준기야, 그게 바짝이냐? 오케이! 호흡하고 여기서 볼 받는 애들은 많이 나오지 말고 살짝만 나왔다가 볼 들어오면 확실하게 열어 잡아서 패스 세게 세게 넣어. 그 여기서 압박 나오는 애들은 여기서 찍었다가 승준이 따라가지 말고 승준이 드리블 칠 거야. 멈췄다가 방향 바꾸면서 그냥 끝까지 쳐. 끝까지 따라가서 여기서 그냥 승준이가 패스 주면 제철이 플레이 하면 돼. 나 그럼 빨리 돌아가야 돼. 나 이거 갔다가 여기까지 돌아오는 게 끝이야. 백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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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복귀!
야, 몸 대 부대 껴! 더 밀어! 밀어! 야, 뺏는 거 빼고 다 해야 돼! Good! 밀어, 밀어, 성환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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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성환이 good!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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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준서봐, 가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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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복귀! 제철아! 아, 너 아니구나. Good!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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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훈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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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귀! 복귀! Good! Wow! 바로 윤영아, 바짝! 바짝! 야, 여기 있는 애들이 볼도 받으러 와줘야 돼! 볼도 받으러 와! 또 받으러 와! 이래야 따라가지. Good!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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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귀! 승준! Good! 더 받으러 와! 준섭이 더 받으러 와! Good! 열어! Good! 아이, good 터치! 복귀 창우!
네, 안녕하세요. 에프씨 충주 공격수 육십육 번 김보섭입니다.
지난주에 부산 아이파크 이군팀과 경기에서 후반전 교체 투입돼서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주셨는데 아쉽게도 또 득점 찬스를 많이 살리지 못하셨는데 지난주 경기 마친 소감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어, 일단 첫 개막전이었는데 원정 경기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준비한 전술이나 훈련에 대해서 모든 선수들이 열심히 뛰어서 좋은 결과를 이뤘는데 개인적인 부분에서는 득점이 터지지 않아서 좀 아쉬웠던 경기였습니다.
이번 주에 있을 에프씨 목포와의 경기 또한 김보섭 선수가 또 출전을 할 확률이 있는데 만약에 이번 주에도 투입이 되신다면 이번 주에는 어떤 활약을 보여주고 싶으신가요?
만약 또 이번 경기에 투입이 된다면은 부산전과 비슷한 전술을 저희가 계속 나갈 텐데 그 전술에 걸맞게 좀 팀 플레이에 관여해서 이번에는 득점도 만들고 싶습니다.
지난 시즌 안산에서도 활약을 하셨고 그 다음에 이번 시즌 에프씨 충주에서 치르게 되는 첫 에프에이컵인데 FA컵 앞둔 혹시 각오가 어떻게 되실까요?
어, 일단 처음으로 에프에이컵을 뛰게 됐는데 만약에 뛰게 된다면 토너먼트 경기인 만큼 더 치열할 거라고 생각해서 팀원들이랑 이제 단합을 잘해가지고 차근차근 올라가는 게 첫 목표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 경기에 있어서 핵심 포인트가 될 부분이 혹시 하나 있을까요?
저희 전술은 항상 재차 압박이나 전방 압박에서 이제 볼을 뺏고 또 내렸을 때 확실히 내려서 수비하고 역습을 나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에 걸맞게 목포 팀보다는 많이 뛰는 게 핵심 키워드일 것 같습니다.
이번 주 꼭 좋은 경기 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 안에서 볼 돌리게 하면 돼. 요 안에서, 파란색 안에서. 근데 만약에 볼 돌리다가 본인이 공 뺏기면 밖에 보면 노란색 콘들 있어. 하나 그냥 백으로 찍고 돌아와서 다시 뺏으면 돼. 자, 본인이 뺏기면 이거 얘한테 뺏을 생각하지 말고 그냥 밖에 나가서 근처에 있는 노랑 최대한 빨리 찍고 돌아와서 팀 도와주면 돼. 자, 플레이! 바로 눌러! 그, 너 봉을 나가! 나가! 좁아! 경기장 좁아! 좁은 만큼 바짝! Good! Good! 나가! 준섭이 나가! Good! 나가! Good! 뺏긴 사람은 나갔다 와야 돼! Good! 나갔다 와! 나갔다 와! 뺏기네! 나갔다 와! 뺏기네! 중기 빨리 가! 나갔다 와! 해, play on해! Play on해! Play on해! Good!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물렸다, 이거 물렸다, 이거 물렸잖아. 물렸잖아. Good! 영호 찍고 와! 영호 찍고 와! Good! 바로! 보섭이 찍고 와! 보섭아, 빨리 찍고 와! 오케이! 가장 중요한 게 봐봐, 내가 드리블 치다가 만약에 윤영이한테 뺏겼어. 이것까지 백으로 가. 그지? 갔는데 내가 뺏기면 봉훈이가 누르고 있을 거 아니야. 와봐. 이거 찍고 대충 들어가지 말고 내가 빨리 들어가면 봉훈이가 잘 묶어주고 있으면 윤영아 일로 쳐봐. 내가 뛰어들어오면서 얘한테 이거 뺐잖아. 빠르게 찍고 빨리 볼에 관여하라고. 그 내가 찍고 돌아왔을 때 봉훈이가 빼줬으면 내가 이 대일 대주면 되는 거잖아. 더 빨리 해야 돼. 오케이, 여섯 개 남았어. 여섯 개. 지지 마. 자, 준비 플레이. 그 영호 간다. 영호 간다. 영호 간다. Good. 뺏기면 갔다 와야 돼. 갔다 와. 윤영아 갔다 와. 좋아, 눌러. Good. 아이, 좋아, 창호. 긴 거, 그렇지. 오케이, 제철 갔다 와. 제철 갔다 와. 여기 갔다 와야 돼. 여기 여기 갔다 와. 해, 해. 바짝 재우라! 재우라! 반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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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요 앞에서 눌러서 뺏으면 제일 넣기 쉬운 골이잖아, 게임 때. 부산이 뒤에서 돌릴 때 우리가 앞에서 뺏었어 봐. 얼마나 골 찬스가 많이 나냐. 요거 한 발 안 뛴다고 우리가 지금. 야, 경기장은 일부러 이건 일부러 크게 안 한 거야. 더 많이 뺏게 하려고. 공 많이 못 돌리는 건 어쩔 수 없어. 근데 그 와중에서 돌리려고 하면 돼. 근데 여기서 창호 압박 가는데 뒤에 있는 애들 쳐져 있지 말고 같이 말하면서 애들을 올려보내. 야, 게임 때 승준이나 형수가 조금 한 발 늦어가지고 우리가 우리가 뺏어서 카운트 나갈 수 있을 때 걔네가 볼 소유한 적이 얼마나 많냐 우리. 그거라고 뒤에서 보고 있어서 그래. 빨리빨리 밀고 나가. 딱! 오케이, 봉훈. 봉훈 나가! 오케이! 아, 여기 걸으면 안 돼! 나가야 돼! 더 나가야 돼! 반응! 반응! 광섭이 반응! 넷! 다섯! 검정 눌러! 광섭아 걷냐! 오케이! 오파고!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김해대학교에서 졸업하고 이번에 새로 들어오게 된 스물세 살 박재현입니다.
작년까지 대학 선수로 활약하시다가 올해 처음으로 에프씨 충주에 합류하게 돼서 성인 무대에 데뷔하게 되셨는데, 지난주에 또 부산 아이파크 이 군 팀과 경기에 데뷔를 하셨는데 대학 무대에서 뛸 때랑 혹시 차이점이 좀 있으신지?
일단 프로팀 오게 되다 보니까 일단 압박 이런 게 더 빠르고 패스나 이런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템포 이런 게 따라가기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일단 언제 들어가든 항상 많이 뛰고 팀의 보탬이 되고 싶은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일단 피지컬이 남들보다 왜소하기 때문에 웨이트나 뛰는 활동량으로 승부를 보려 하고, 제가 기본기나 이런 발밑이 그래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걸 잘 활용해서 더 많이 뛰고 피지컬부터 확실히 키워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번 주 경기 결과는 스코어는 몇 대 몇으로 예상하시나요?
저희가 이 대 영으로 깔끔하게 승리할 것 같습니다.
너 영창이 볼부터 시작할 거야. 영창이가 볼 잡고 킥으로 제철이한테 연결해주면 돼. 카운터 택이라고 생각하고 연결 한번 해봐. 이 볼이 연결되면 요 뒤에 있는 공격수 둘 미친 듯이 뛰어나와. 그냥 공 없이 뛰어나가고 제철이 바로 드리블에서 들어가면 영호 나오고 승준이 나오고 뒤에 있는 수비수 한 명 뛰어나와. 보섭이까지 뛰어들어갈 거니까. 자, 제철이가 카운트 가지고 들어오는 순간부터 들어와서 그냥 바로 플레이하면 돼. 그래서 만약에 볼이 아웃되면 뒤에 있는 애가 은도한테 볼 하나 줄 준비하고 있고, 은도한테 볼 넣어주면 뒤에 노랑 두 명 들어와. 그래서 노랑은 볼 돌릴 거야. 볼 최대한 일곱 개 돌리고 나한테 연결하면 끝이야. 공격수들은 공 뺏기는 순간 은도볼부터 시작하니까 제차 압박 미친듯이 하면 되고. 오케이, 플레이! Go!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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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야, 밀어! 밀어! 너 나가! 나가! 마무리! Go! 볼 투입! 볼 투입! 두 명 들어와! 하나 눌러! 계속 눌러! 눌러! 보도마 눌러! 둘! 하나 마무리! 오케이! 은도 하자! 왼쪽 가자! 골! 밀어! 밀어! 오케이! 은도가 나한테 볼 건네주면 나 나가지! 공격수 하나 있지? 얘네 둘 오잖아! 문경아, 이걸 왜 천천히 밀어? 카운터잖아. 야, 미친듯이 골대속으로 치고 나가면서 끌어들이고 최대한 빠르게 공격을 해서 끝내고, 여기서 못 끝내면 바로 눌러서 뺏어서 누나고 골을. 천천히 하는 게 아니야! 카운터야, 카운터! 야, 토요일날 카운터 치다가 못 넣는 장면 아쉬운 게 얼마나 많냐? 그 옆에서 은도한테 볼 줘, 빨리! 돌려, 돌려, 일곱 개 돌려! 둘, 셋, 넷, 아이, good 패스 승준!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공격수들 푸시업 열 개! 나가, 나가, 나가! 올라가! 올라가! 고! 바로 누를 준비해! 누를 준비해!
다섯 개까지 했어. 여섯, 일곱. 노랑은 이제 뺏으면 나한테 연결하면 돼. 노랑은 나한테 연결하면 돼 이제. 야, 여기서 내가 카운터 때 볼 잡는다 치자. 내가 원하는 게 내가 밀잖아. 그럼 유 빠져. 그러면 영호 끌려가면 여기서 보섭이가 벌려 있거나 아예 보섭이가 안으로 들어오면서 봉훈이가 벌리면 우리가 짧게 보는 것도 있지만 이럴 때 중이 끌려 나오면 요런 긴 패스를 좀 더 봐야 돼. 우리가 토요일날 보면 광섭이 치고 나가는 거 기억나? 제철이 반대쪽에 혼자 있었어. 그냥 통만 찍어주면 골이라고. 좀 더 이런 걸 봐야 돼. 그 너가 못 받아도 돼. 띄워주고 봉훈이가 받으면 봉훈이가 올리는 크로스 먹을 생각을 해. 앞에서 움직여줘야 돼 더. Go! Go! 움직임! 움직임! 봐봐 재현아! Good! 더 벌려! 더 벌려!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Good 패스야 해! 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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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Good! 빠르게! Good! 좋아 좋아 good save good save! 하나! 눌러야지! 제철아 키퍼! 제철아 키퍼! 키퍼! 야 이거 봐 이거 봐! 키퍼 있으면 너가 먹었다 제철아 이거! 지금 세 개 했어! 네 눌러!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good! 그 운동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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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수 눌러서 뺏자. 야, 야 우리가 공격할 때 못 넣을 거면 눌러서라도 뺏어서 넣어. 우리가 공격할 때 못 넣을 거면 눌러서 뺏어서 넣어. Good 좋아. 진우야 올라가. 봉훈아 봉훈아 올라쳐. 봉훈아 올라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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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계속 카운트 해. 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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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밀어. 오이 좋아 광섭. 광섭아! 해 play on play on play on play on. Good 좋아. 예 코치. 누르 뛰어야지 광섭아 뛰어야지 광섭아 나가. 해 계속해 계속해 게임이야 아직.
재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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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이거다! 우리 카운터야! You go! You go! You go! You go! 앞자리! 피니시! 오케이! 정리하자.
이 날씨가 좀 변화가 있고 하니까 감기 안 걸리도록 해. 어? 네. 어, 수고했어. 마쳐.
자, 그래. 좀 더. 야, 우리 운동 한 시간 반밖에 안 했어. 그러니까 몸 푸는 거 제외하면 거의 한 1시간 십 분 한 거야. 한 시간 십 분. 근데 진짜 회복할 시간 내가 충분히 주고 있는 거거든. 절대 안 다치게끔. 그러니까 이게 딱 일 분 압박하는 거 할 때 좀 바짝하고, 이 공격 하나하나 할 때 그냥 훈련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진짜 게임 때 나한테 이 찬스 왔을 때 내가 이거 얼마나 아쉽게 못 넣냐를 생각하면서 공격적으로 하고 저돌적으로 해야 돼. 그리고 한 가지는 마지막에 우리가 이제 수비하다가 카운터 쳤다가 다시 게임으로 돌아가는 상황이지. 그 상황 들어가면 개판이 돼. 그 상황 딱 들어갔을 때 우리가 다 같이 내려앉아서 쉴 건지, 우리가 그때 그냥 다 같이 압박을 갈 건지, 대처 압박을 할 건지, 이 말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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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야 되는데 나나 쌤이 사이드에서 소리를 안 질러주면 그게 바로바로 안 잡히고 그냥 공 따라 다 이렇게 뛰어다닌다고. 그럼 저 진짜 다 한 페이지에서 뛰어야 돼 우리. 그래서 이긴 거잖아 지난 경기. 그러니까 이번 주도 계속 훈련할 때 이런 상황들 많이 만들 거니까 상황들 나오면 옆에 빨리 잡아주고 말해줘가지고 딱 우리 시스템 갖추면서 뛰자고. 오케이? 네. 수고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문도그 선수. 지난주 멋진 선방으로 팀의 클린시트를 이끌면서 승리를 이끄셨는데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또 에프씨 목포와 경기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번 주 경기를 앞둔 각오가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코칭 스태프 선생님들이랑 같이 지금 준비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좋은 분위기 속에서 또 일 라운드 이겼기 때문에 그 분위기 살려서 그대로 잘 준비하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회의 대회라고 생각을 해요. 뭐 밑에 있는 선수들은 위에 있는 선수들이랑 한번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한 경기 한 경기 좋은 결과가 따라주고 한다면 케이 원, 케이 투 선수들과도 시합을 할 수 있고, 그러면 또 다른 경험이 될 수 있고 또 다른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마음가짐이나 그런 게 좀 오는 게 다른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지금 에프씨 충주에 재작년에 활약하셨을 때는 양평한테 져서 일 차전에서 아쉽게 탈락을 했고 네.
네.
올해는 케이 쓰리 팀 목포와 하게 되는데 이번 시즌 FA컵 목표로 하시는 성적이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목표라기보다는 그냥 어쨌거나 한 경기 한 경기 저희가 할 수 있는 준비를 해, 해왔던 거에 얼마만큼 잘 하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일단 목표라기보다는 그냥 한 경기 최선을 다하는, 네, 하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는 늘 도전자 입장이고요. 저희가 도전자 입장에서 더 하려고 이렇게 달라들어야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어린 선수들이랑 뭐 잘 융화가 된다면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주말에 꼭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